인사이트, 권길여 기자 등호 증강현실과 다중 화상 연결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인기를 얻고 있는 비욘드 라이브를 CGV가 극장 최초로 선보인다고 밝혔다. 비욘드 라이브는 새로운 컬처 테크놀로지를 콘서트 분야에 실현, 콘서트와 기술 및 다중 화상 연결을 통한 인터랙티브 소통 등을 접목시킨 세계 최초 온라인 유료 콘서트다. 씨지비는 오는 구월 이십육일 열리는 아이돌 그룹 샤이니 키의 솔로 콘서트 비욘드 라이브 키 콜론 그록스 인 더 키랜드를 생중계한다고 십오일 밝혔다. 오는 구월 이십육일 오후 세 시부터 약 백오십 분간 생중계되는 이번 공연은 가수뿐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만능 치트키 캐릭터로 활약하고 있는 샤이니 멤버 키가 솔로로 이 년 칠 개월 만에 선보이는 무대다. CGV 용산 아이파크몰, 강남, 서면 등 세 개 극장에서 선보이는 이번 공연은 대형 스크린과 퀄리티 좋은 사운드로 개성 넘치는 음악과 퍼포먼스, 스타일리시한 매력이 어우러진 무대를 만나볼 수 있어 많은 팬들의 참여가 기대된다. 비욘드 라이브 키 콜론 그록스 인 더 키랜드는 전체 관람가로 티켓가는 사만 구천 원이다. 예매는 구월 십오일 오후 다섯 시에 오픈될 예정이다. 생중계 정보 및 예매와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CGV 모바일 앱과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하다. 조진호 CGV 콘텐츠 기획 담당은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오프라인 콘서트 진행이 어려운 상황에서 온라인 콘서트인 비욘드 라이브를 통해 아티스트와 전 세계 팬들이 소통하고 있다며 씨지비는 이번 샤이니 키 공연 이후에도 다양한 아티스트들의 공연을 극장에서 선보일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린다고 말했다. 한편 씨지비는 영화 이외에도 극장에서 대중문화 팬들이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콘텐츠를 발굴해 선보이고 있다. 지난해 걸그룹 아이즈원의 아이즈 온 미 콜론 더 무비, 방탄소년단의 네 번째 영화 브레이크 더 사일런스, 더 무비, 그대, 고맙소 콜론 김호중 생애 첫 팬미팅 무비를 상영해 관객들의 호응을 얻었다. 또한 올해에는 국카스텐 콘서트 실황 콜론 해프닝이 팬들로부터 인기를 얻었으며 팔월에는 블랙핑크 데뷔 오 주년을 기념해 제작된 영화 블랙핑크 더 무비를 스크린 X, 포디엑스 등 특별관을 포함해 글로벌 개봉한 바 있다. 지난 구일부터 진행하고 있는 잔나비 콘서트 실황을 담은 Fantastic Old Fashioned Returns X Nonsense 아이아이는 무대 인사 전 좌석이 매진될 정도로 인기리에 상영 중에 있다.